우리 모두 걱정 많은 토익 LC 팁 좀 한번 줄게요. 파트별로 봅시다. 우리 첫 번째 거 사진 묘사가 되겠는데, 사진 묘사 같은 경우에는 시험지에 진짜 덜렁 사진만 있어. 뭐 문제고 뭐고 이런 거 없어. 그냥 사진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듣다가 보면은 뭐 보기에서 얘가 무슨 말을 했는지 생각이 안 나. 이거는 그냥 듣기 문제가 아니야. 나의 그 청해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뭐였지? 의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서 틀리는 문제랄까? 그래가지고 이거는 내가 뭘 해줘야 되냐면 메모를 해줘야 되는 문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걸 하나씩 꼼꼼히 해주는 그런 메모를 그건 에바지. 그치. 그건 싫지. 나도. 그래서 이거를 뭘 해줄 거냐면 우리가 1번에서부터 이렇게 쭉 파트 1 끝까지 이거를 A, B, C, D까지만 표기를 해주세요. 아, 귀찮아? 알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짝대기만 3개 그어줘. 그럼 듣다가 옆에다가 이제 표시해놨잖아. 표시해놨으면은 그러면 듣다가 첫 번째 아니야. 응. 두 번째 아니야? 그거. 세 번째? 응, 아니야. 그럼 마지막 맞아? 오케이. 그럼 이걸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지. 왜냐하면은 너네가 듣고서 이거다 하고서 바로 확신이 있어서 걔를 바로 마킹을 해줄 수 있어. 그러면은 오케이. 그러면 이 짓을 왜 해? 할 필요가 없겠지. 근데 우리가 문제 풀 때 돈 주고 시험 보는데 그런 확신이 생기나? <laughs> 쉽게? 그것도 외국어에서? 잘 안 생기죠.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글쎄, 듣다가 보면은 내가 끝까지 보기를 들어야 그래야 내가 이게 답이다라는 확신이 나중에서야 생길 것 같아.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A, B, C, D까지 듣게 될 것이고 A, B, C, D까지 듣게 되다 보면은 내가 중간에 앞에서 들었었던 A, B, C 분명히 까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거는 나의 듣기 능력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까먹을 수도 있어. 그래서 안 까먹을 수 있도록 아닌 것들은 지워나가는 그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오답 패턴 몇 가지 얘기 좀 해주도록 할게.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 사진이 사물을 묘사한다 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언급되지 않은 사물들을 먼저 소거해 주세요. 근데 이 언급되지 않은 사물들을 소거를 하려고 하면 여러분 단어들이 먼저 뒷받침이 되어야 되겠지. 그래서 단어가 평소에 어떻게 소리가 나는 것인지 단어 외울 때 좀 많이 알아두면은 그게 도움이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단어장에다가 넣어놓은 발음 기호 님들아 그것 좀 잘 활용 좀 해줘라. 알겠죠? 좀 가끔 좀 봐. 열심히 썼다. 알겠냐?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사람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상태인 것인지 그거를 확인을 해라. 요걸 가지고서 오답 패턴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니 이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람 뛰고 있어. 그런데 걷고 있대. 아, 그럼 걔는 오답이겠지. 그쵸? 그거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쉽지? 응.
방법은 쉬워. <laughs> 듣는 게 힘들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 2로 넘어갈 건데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개 짜증나. 근데 요즘에 ETS가 미쳤나봐. 인성 터졌던데. 진짜? 그 얘기 들었어? <laughs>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던 게 그 뭐지? 예시 중에 하나가, 아니, 이거 얘기했다 겁먹는 거 아니야. 그 예시 중에 하나가 이번에 프레젠테이션 누가 해? 텀이, 프레젠테이션 텀이 해? 라고 얘기를 하는 이것에 대한 답변으로 적절한 것은? 이었어. 이게 이제 A, B, C 중에 하나를 골라라 라는 게 이제 파트 2 유형이야. 자, 근데 A, B, C 골라라는데 근데 여기에 대한 답변이 뭐였게? 걔 퇴사했는데. 아니, 난이도를 올려도 적당히 올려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왜 애를 보내버리는데? 왜 톤 보내버리는데? 약간 그런 거? 그런 식으로 이제 꼬는 경우가 있긴 하다라는 거죠. 자, 근데 봐봐봐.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문제 풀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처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일단은 시험지 구성부터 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파트 2는요. 위에 instruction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얘가 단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을 거야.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문제만 이렇게 덜렁 나와 있어. 그리고 이 중에서 얘가, 그러니까 문제가, 자, 이거 골라. Choose the correct answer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반복이야, 그냥. 보기 선지도 없어. 선지는 그냥 니네가 생으로 듣는 거야, 생으로. 생으로 들어가지고 골라주는 것인데 근데 이거 생으로 들었을 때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을까? 사진 묘사랑 마찬가지예요. 기억할 수 있을까? 들으면서 까먹을 수도 있어. 문제는 여기서 다음 중 이어질 그 애가 내가 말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화자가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어질 말을 내가 보기에서 골라줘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어떠한 것도 여기에 프린트 되어 있는 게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마지막 말도 기억이 안 나. 여기서 앞에서 나왔었던 A, B도 기억이 안 나. 그러면 뭐 어떻게? C 골라야 되나? 아니야. 근데 C는 아니었는데. 그럼 A, B 중에 하나를 찍을까? 자, 이제 확률은 반반이야. 이래야 되는 거야. 그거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럼 이거를 세 개를 다 마찬가지로 사진 묘사할 때처럼 마킹을 해주는 거야. 일단은 instruction이 나올 때 그때 우리는 선 4개를 그어줄 겁니다. 선 4개를 그어서 아니야 라고 하는 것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럼 뭐 남은 하나가 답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문제가 생각이 안 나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의문사 같은 것들을 우리가 앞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뭐 누가 who, where, why, when 이런 거 써주시면 되겠고 장소에 관한 것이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장소에 관한 것이니까 답변이 장소와 관련한 것이 되겠지. 그러면은 장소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고 시간, 아니, 그런 것들 있잖아. 간략하게 note taking 해주라는 거야. 근데 포인트 너무 deep하게 쓰면은 쓸 공간 없음. 그거 참고할 거. 그리고 손이 그렇게 빠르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참고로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이거 우리가 instruction 읽을 때 이 선 4개 긋고서 끝 아니야? 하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파트 3 같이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파트 3 준비를 할 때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문제가, 그러니까 두 사람의 혹은 그러니까 이 두 사람 이상의 대화를 듣고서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한 내용을 바탕으로 답변을 하라는 그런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와 있는 그 말이 있잖아. 듣다가 보면은 내가 들으면서 읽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어찌됐든 외국어니까. 그래서 미리 뭐가 나올지 숙지하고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일단 여기서 얘 instruction 읽어주는 동안에 나는 밑줄 긋고서 그리고 여기서 얘가 무엇이 나올지 읽으면서 키워드만 대략적으로 밑줄 그어주는 거야. 그거를 파트 3의 첫 번째 페이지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까지를 해. 근데 그 이상으로 시간이 더 있다라고 해도 더 넘어가지 마세요. 왜? 해도 까먹어. 얘 하다가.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한다라고 해도 여기까지 하는 게 가장 최선이기는 해요. 왜? 이것도 까먹을 가능성이 커. 얘도 여기도 까먹을 가능성이 커서 너무 많이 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 사실 여기까지 할 때 이만큼 하고 그리고 이거 하는 동안 여기서 파트 3 넘어가서 여기 instruction 읽어줄 때 그때 여기 두 번째 장 넘어가고 그리고 그 다음 거 읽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파트 4 넘어가서 파트 4에 나와 있는 그 instruction 읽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야. 같은 방법이야. 이번에는 한 놈이 말하는 거야. 한 놈이 말하는 거. 이제 그거 바탕으로 답변을 해주는 것인데, 자, 근데 이제 토익에서 그 LC에서 힘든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무래도 어떤 부분이 되겠어? 액센트가 되겠죠. 그쵸? <laughs> 액센트 같은 경우에는 좀 겁먹을 수도 있기는 한데, 그런데 그냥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우리 어차피 필요한 점수 몇 점입니까? 그렇게 높은 점수 필요하지 않거든. 사실 시립대라고 얘기를 하면 35배수죠. 그쵸? 응? 35배수입니다. 되게 많이 뽑지? 그리고 1차에서 35배수를 해서 걸렀잖아? 그럼 그 다음부터는 토익 성적 더 이상 보지 않아요.
오, 이건 몰랐지, 그치? 경희대에서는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아요. 한양대에서는 이번에 그 전형이 바뀌어서, 아, 맞아. 무섭지, 그치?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 나도 걱정 많아. 아주 그냥 심란해. 나 저번에 위 아팠어, 아주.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양대 전형 이번에 이제 새로 보면 알겠는데, 600점. 응? 600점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쵸? 근데 내가 만약에 RC에서 500, 350점이 나왔어? 그러면은 RC 300 빼볼래? 몇 점 필요하지? 응? LC에서? 250점 필요하죠. 250점. 발 사이즈 만들 수 있지? 어? LC에서 발 사이즈 만들 수 있죠? 야, 남성 발 사이즈도 아니야. 여성 발 사이즈야. 좀 커서 그렇지. 할 수 있죠? 그치? 쌉 가능이지? 할 수 있지? 응, 하면 된다. 요거는 스킬이잖아, 이거는. 완전. 만들 수 있잖아. 그렇게 이렇게 무서운 점수 아닙니다. 토익이 어렵지 않아요. <clears throat> 어렵지 않으니까 하면 될 겁니다. 자, 근데 있잖아. 그 RC에 대해서도 이제 그러면은 잠깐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순 없는데, RC를 그러면 제가 따로 준비를 하는 게 맞을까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니, 나는 RC 준비가 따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진 않아. 왜냐면은 이제 우리 편입을 준비를 해봤으니까 알겠지만, 사실 편입보다 어려운 시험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영어 시험이. 많진 않아. 더 있기는 해. 근데 많진 않아, 얘들아. 근데 토익은 단연코 편입보단 쉬워. 내가 이거를 이렇게 납득을 시켜줄게. 우리가 어학시험이 쉽다, 어렵다의 그 체감 기준이 되는 것은 무엇이야? 단어지, 그치? 근데 이게 체감 기준이 되는 단어가 토익을 보면은 편입을 봤을 때 그 허허, 어떻게 어렵다. 이게 느껴져? 안 느껴지지? 토익을 봤을 때는 진짜 그렇게 단어가 어렵진 않다잖아. 그러니까 분야가 다른 거지. 쓰임 자체가 우리가 평소에 그러니까 좀 편입해서 봤었던 그러한 그 영역이랑 다른 영역인 것이지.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공부하던 그런 게 아닌데? 의 느낌인 것이지 난이도 자체는 굉장히 낮단 말이야. 어? 그래서 새로 해야 되나? 응, 아니야. 아니야. 난이도가 훨씬 더 낮아. 그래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봐봐. 모든 시험의 본질이 무엇이냐면 첫째, 일단은 주제문. 모든 글 읽기는 주제문을 잡고서 읽어내려간다야. 어? 너는 맨날 하고 있잖아, 나랑. 했어, 안 했어? 했지. 그 다음에 모든 문제풀이 스킬의 기본은 키워드 잡기야.
이거 요즘 맨날 해, 안 해? 하고 있지. 자, 그러면은 파트 6에서부터 나머지 다 해결됐지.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무엇의 문제야? 파트 5지. 자, 그럼 우리 파트 5 한번 생각해 볼까? 파트 5를 잘 한번 또 이제 떠올려봐. 파트 5는 뭘 물어보니? 단어, 문법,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것의 문제인데 단어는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귀엽다. 그치? <laughs> 왜? 왜 웃어? 편입에 비하면 귀엽다. 얘기했잖아. 얼마나 귀여워. 그러니까 아이 이거는 문제 안 되지 뭐. 그치? 괜찮아. 그 다음에 우리 문법은 어차피 많이 풀면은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양치기죠. 그리고 토익에서 물어보는 문제도 한정되어 있고 내가 수업 중간중간에 가끔 한두 개씩 툭툭 풀어줬지. 예전에 일할 때 내 옆자리 선생님 토익 선생님이었다. 이 쌤이 학생들 질문 왔을 때 이제 얘기했었던 거 그거 얘기해줬잖아. 그치? 당의절. 그러면서 내가 소파리 두 마리 막 이거 얘기해줬잖아. 기억 났나? 음식이 났나? 어, 그치. 응, 나잖아. 그래. 양치기로 문제 풀다 보면 충분히 커버 된다고요. 어? 그러니까 편입 대비하면서 RC 한다? R 350이 뭐야? 400 이상도 쌉 가능이지. 는 나의 생각이긴 한데 아무튼. <laughs> 아무튼 결국 말해버렸어. 아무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토익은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서 대비하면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네, 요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알겠죠? 네.